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 프리즌 라이프 할 겁니다. 네, 프리즌 라이프가 되게 약간 좀 스트레스를 풀리고, 근데 재밌기도, 화나기도 하면서 조금 재밌기도 하죠. 그쵸? 어, 아, 이런 트로짓도 하는 경찰들도 있고요. 이 자식 웃고만 있네. 때리고 싶다. 음. 자, 들어가면 이 테이저를 쓰면서 막 이렇게 할 거죠. 들어가, 들어가, 시작. 어, 시, 죄송합니다. 욕해서. 근데 이제 첫 판에는 걸릴 것 같네요. 봐봐요. 첫 판에는 걸릴 것 같네요. 바닥을 먹고, 예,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줘요. 막. 봐봐요. 그쵸? 역시 난 천재의 가능성이 높아. 오케이! 어차피 체포당했어도 죽는 게 더 나아. 이야. 때리기. 때리기. 자, 이, 이야, 이 자식은, 이 자식 뭐냐? 와, 빛난다. 봐봐요, 이, 이 닉네임. 와, 이 자식 뭐냐? 와, 좋대야. 이 자식이 더, 이 자식이 더 좀 얄미운 것 같아. 왜냐면 얼굴이, 얼굴, 이거 살이 쪘는지 두꺼워요. 야, 쟤 눈 봐. 와, 눈 봐. 눈탱이 버스. 이 대머리 버스. 자, 운동해볼까? 자, 하나, 둘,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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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자, 왜 안 가냐? 왜 잠깐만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이거 왜 이래? 아, 뭔 네트워크 소리, 아, 짜증나. 이게 한 번씩 로그인 해줘야 됩니다. 어. 어. 뭐야? 야, 뭐야? 살려줘! 살려줘! 아! 아, 뭐, 야, 뭐, 이 자식들아. 야, 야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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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리, 와봐, 우리리. 아, 하하하. 와봐, 야, 와봐, 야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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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, 애매, 애매하네. 다시 맞아, 맞아, 맞아. 너 맞아, 너 맞아야 돼, 이 자식, 너 와. 이게 뭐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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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런, 이렇게 트로짓 하는 저 빌리가 너무 싫죠? 죽여! 죽여봐!
야, 못 죽이네, 이거. 무슨 엔딩으로 끝내야 할까? 아. 무슨 엔딩으로 끝내야 할까? 아, 무슨 엔딩으로 끝내야 할까? 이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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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뭐, 아, 아! 다리가 부셔졌습니다. 아, 저 얄미워. 이 영상. 아, 다 죽이고 싶다. 야, 나한테 상대도 안 되는 게 까불고 있어, 진짜. 아, 야! 뭐야! 핵이야? 권총을 무한대로 쏘고 있었어. 그치? 야, 저렇게 변하면 넌 또 이렇게 재수된다? 어? 재수된다. 야, 쏴봐! 쏴. 너 또 이렇게 해가지고 재수되면 너 이제 죽는 거야, 어? 야, 이 세 방 죽였거든? 세 번 죽였거든? 근데 아무것도 안 돼. 아주 억울한 사건이야. 왜 때려. 그러면서. 와봐! 와봐! 어차피 죽이지도 못하면서, 씨. 응, 자, 열 시간 이미 끝나가, 어? 핵만 쓰면 뭐해, 어? 너 핵막 쓰면 뭐하냐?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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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얄밉죠? 쟤 그럴 줄 알았어. 아, 이 영상 육 분 안에 끝내야 될 것 같은데? 이 새끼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야, 빨리 들어와. 우와. 야, 너는 그냥 막 쏘지 못하네. 야, 나처럼 착한 경찰이 있어야지. 봐봐. 나, 왜, 왜 벌써, 오- 봐봐. 너 칠 분 안에 찍어야겠다. 자, 봐봐. 이 나처럼 착한 경찰이 돼야지. 어? 잘했어. 아무튼, 나처럼 아주 착한 경찰이 돼야 돼. 알겠어요? 그리고 쟤는, 자, 여기. 난 착한 경찰 아니야! 이제부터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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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경찰 아니야. 이제. 뚜뚜뚜뚜뚜뚜뚜. 나, 야, 어차피 나 몰라, 봐봐. 내가 왜 경찰이야. 지금, 간수하면 이렇게 문 열려. 조그마지, 그치? 나 죽이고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어이, 어이, 테이저가, 에휴, 까불고 있어. 까불고 있는 정도로 까불고 있네요. 핵이, 핵이면 뭐일 건데, 이 자식들아. 야, 잠깐만. 아까 그, 이, 이 그 녀석 아니야? 날 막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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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만간 하지마. 조만 하지마, 진짜. 어? 여기까지 마무리하게, 이 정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. 끝. 바이! 녹화 종료.